사월 사일 월요일 사순절 묵상. 밖으로 끌어냄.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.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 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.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절에서 오 절, 칠 절 말씀.
빌라도가 예수님 사건과 아무 관련이 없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. 간단한 심문만으로는 종교 지도자들의 투덜거림이 그치지 않자 그는 또 다른 묘책을 찾아냅니다. 빌라도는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이유로 그분을 헤롯 왕에게 보내버립니다. 어쩌면 헤롯이 그를 대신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입니다. 직장이나 지역사회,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이런 게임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내가 신경 쓸 문제가 아니야. 다른 누군가가 해결할 수 있겠지. 하나님이 우리에게 똑같은 태도를 보이지 않으신다는 것은 얼마나 좋은 일인지요. 우리가 큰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그분은 주목하십니다. 문제 해결에 직접 참여하십니다. 자신의 지혜와 관심을 우리에게 쏟아주시고 우리를 곤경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자기 손을 뻗어주십니다. 바로 그날 빌라도 앞에 서 계시던 예수님이 하고 있으시던 일이 그랬습니다. 그분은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이셨고 문제 해결에 직접 참여하고 계셨으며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 밖으로 자기 백성을 끌어내고 계셨습니다. 다른 누구도 우리를 도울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도와주실 수 있었습니다. 그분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은 우리의 세상을 다시 빚어내고 자유롭고 복받았으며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를 대속할 것이었죠. 주님, 우리에게 당신의 마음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멘.
생각해 볼 물음. 첫 번째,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내가 손을 떼려고 했었던 문제는 무엇인가요? 문제는 해결됐나요? 두 번째, 어떨 때 문제를 다른 누군가에게 넘겨버리지 않고 직접 해결하기로 마음먹겠나요? 세 번째, 문제 해결에 직접 참여하시기로 한 하나님의 선택은 유비로서 그분의 성품과 우리를 향한 태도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나요?